안녕하세요. 엑셀의 신 저자 심쌤입니다. 오늘은 데이터 범위에 이름을 붙여주는 이름 정의라는 걸 배워보려고 해요. 이 기능을 48강에서 배웠던 유효성 검사와 53강에서 배웠던 고급 필터에 응용하면 자동 검색기를 만드는 매크로로 변신할 수 있어요. 기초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가능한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예제 파일을 만들었으니 제목 아래 링크된 심컴퍼니 블로그에서 예제 파일을 다운받으신 뒤 같이 따라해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54강 예제 파일로 오셨다면요. 지금 검색 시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검색 시트에서 지금 일단은 거래처에 아직 목록 버튼을 우리가 설정하지 않았죠? 그 전에 이름 정의라는 걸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름 정의는 뭐냐면 말 그대로 해당하는 범위를 선택해서 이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고급 필터로 해서 조건 범위를 선택할 때가 있는데 조건 범위가 되는 게 어디냐면요. 자, C4셀부터 H5셀까지가 일단은 조건 범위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해당하는 범위를 선택하고 여기 이름 상자 있죠? 이름 상자에다가 조건이라고 하고 엔터 누르기만 하면 끝이에요. 자, 이게 어떻게 됐는지 여기 이름 상자에다가 조건이라고 하고 엔터 눌러보면 네, 조건이라는 이름으로 정의된 범위가 선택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쉽죠? 이렇게 고정된 범위는 범위 선택하고 이름 상자에 쓰고 엔터까지만 하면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동적 범위를 활용하고 싶을 때 함수를 넣어서 이름 정의를 해야 될 때입니다. 자, 거래처 같은 경우는 지금 참조 시트에 있고요. 해당하는 B열에 이 머리글 거래처만 빼고 나머지가 실제 거래처 이름들이 있는 목록의 범위죠. 자, 이 부분만 범위로 설정을 하고 싶은데 자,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요. 고정된 범위가 아니라 우리가 함수를 직접 활용해서 동적 범위를 넣는다고 했으니까 수식으로 들어가서 정의된 이름 그룹에 이름 정의라고 하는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면 이렇게 새 이름이라고 하는 대화상자가 나오죠. 그래서 이름을 지을 건데 뭐라고 지을 거냐면 거래처라고 머리글을 그대로 써볼게요. 그리고 참조 대상에서 지우고 자, 수식을 입력할 거니까 등호 먼저 입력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off set이라고 하는 함수명을 쓸 거예요. 그리고 괄호 열고 OFFSET 함수의 첫 번째는 뭐냐면 기준점이 되는, 시작점이 되는 셀 주소가 될 건데, 우리 거래처라는 이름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BM물산부터가 목록 버튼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시작점은 B3셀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쉼표 누르시고 두 번째는 뭐가 되냐면 B3셀을 기준으로 해서 행으로 얼만큼 움직여서 시작할 건지인데 B3셀에서 그대로 시작할 거니까 행으로 한 칸 내려갈 필요 없어요. 그냥 그 자리 그대로니까 0을 쓰시면 되고요. 또 쉼표. 세 번째 인수는 뭐냐면 열, 얼만큼 움직일 거냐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B3셀 그대로 있으면 되고 오른쪽으로 한 칸 갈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자리 그대로 0을 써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면 B3셀에서 시작해서 행이나 열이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 그대로 시작할 거다라고 하면 두 번째, 세 번째 인수 0, 0 써주신다는 거고, 쉼표. 네 번째 인수는 앞에서 설정했던 그 기준점으로부터 행으로 몇 칸을 추출할 것이냐, 누적해서 몇 개의 행을 가져갈 것이냐, 범위로 삼을 것이냐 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BM물산 하나, 신컴닷컴 둘, 그 다음에 SCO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칸을 총 가지고 싶은데 9칸을 숫자 9로 이렇게 쓰게 되면 나중에 12행에 하나가 추가돼서 10개가 되면 그때마다 이것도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또 동적 범위로 바꾸기 위해서 함수를 쓸 거예요. 무슨 함수를 쓸 거냐면 바로 해당하는 범위에서 문자가 입력이 된 셀을 세라. 무슨 함수가 있을까요? 바로 count 센다. 근데 문자가 들어간 셀을 센다. A, COUNTA 함수를 넣는다는 거죠. 네 번째 인수는 함수인 COUNTA A 함수를 넣었어요. 그러면 괄호 열고 인수, COUNTA A의 인수가 뭐죠? 바로 어디에서 문자를 셀 건데, 어디서 셀 거냐면 거래처가 있는 B열이 되겠죠? 그래서 B라는 머리글을 입력을 하면 이렇게 B열이 들어가고요. 괄호 닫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거래처라고 하는 이 B2셀의 셀값을 빼야겠죠. 그래서 빼기 1 이라고 써주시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인수는 count A, COUNTA 함수에서 빼기 1을 한 숫자만큼을 행으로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고요. 자, 다 잘 오셨습니다. 마지막 쉼표 찍고 다섯 번째 인수는요. 열은 몇 칸 추출하면 될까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한 칸에, B열에 있는 한 칸의 열만 필요하니까 숫자 1을 써주시면 돼요.
이건 굳이 COUNTA 함수를 써서 동적 범위로 갈 필요 없이 오른쪽으로는 데이터가 추가되지 않잖아요. 거래처는 밑으로만 쓸 거니까 그냥 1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로 닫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팅은 됐으니까 검색 시트로 넘어가서 우리가 데이터 탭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설정에서 제한 대상은 목록으로 해주시고요. 자, 원본에는 거래처로 정의된 범위, 이름 정의된 범위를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거래처라고 쓰시면 요건 어떻게 인식하게 되냐면, 아, 거래처라는 문자 자체 하나를 목록으로 삼겠다는 거구나 라고 잘못 인식할 수 있으니까 이때는 등호를 꼭 써주셔야 돼요. 등호를 쓰고 거래처로 정의된 그 범위를 원본 범위로 삼겠다라고 해서 반드시 등호를 쓰고 정의된 이름을 써주셔야 된다는 거 요거 주의하시고요. 확인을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목록 버튼이 나타났죠? 그래서 목록 버튼을 눌러보면 여기 참조 시트에 있던 업체가 등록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주연테크죠? 네, 그런데 만약에 데이터를 우리가 추가를 했다. 참조 시트에 가서 12행에 대한상사라고 추가를 해볼게요. 그러면 검색 시트에 갔을 때 굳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가서 범위를 추가하지 않더라도 이 목록 버튼을 눌러보면 오, 자동으로 여기 대한상사 추가된 거 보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참조 범위 시트에 계속 그 B열에 데이터가 추가되면 그만큼 참조하려고 하는 행의 추출 범위가 늘어나는 OFFSET 함수와 COUNTA 함수를 응용한 이름 정의를 우리가 해봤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담당자 지금 총 3명이 있는데요. 얘도 검색 시트에 가서 한번 여기 담당자에다가 등록을 해볼 거예요. 자, 참조 시트에서 일단은 어디로 간다? 수식 탭으로 가셔서 이름 정의 누르고 여기 지금 새 이름에 제가 선택한 이승진이라는 게 자동으로 나오는데 지우고 담당자 쓰고 참조 대상에서 지우고 등호, 그 다음에 우리 동적 범위니까 무슨 함수 쓴다고 했죠? OFFSET 함수 쓰고 괄호 열고 첫 번째 인수는 시작점인데 우리는 첫 번째 이름으로 이승진이 써있는 D3셀을 클릭했고요. 그 다음에 쉼표, 두 번째 인수는 뭐라고 했죠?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행도 열도 안 움직일 거니까 0, 쉼표, 열도 안 움직이니까 0. 그 다음에 쉼표, 네 번째 인수는 얼만큼 행으로 내려갈 거냐, 총 몇 개의 행 아래로 내려가서 셀 거냐인데 그거는 우리가 무슨 함수 쓴다고 했냐면 count에 A가 붙은 COUNTA 함수를 쓴다고 했고요. 괄호 열고 어디에 담당자 이름들이 적혀져 있냐면 D열에 있으니까 D를 클릭하시고 그다음에 괄호 닫고 그래서 D열에 있는 문자를 세라 라고 해서 COUNTA 함수를 마무리를 짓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담당자라는 머리글이 셀 개수에 포함되지 않도록 빼기 1 해주신다고 했죠. 요거 주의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인수에는 D열에 있는 하나의 열만 추출하면 되니까 하나의 열 숫자 1을 쓰고 마지막으로 괄호를 닫아서 함수를 마무리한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또 검색 시트로 가셔서 얘도 데이터 탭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리고 목록으로 선택하고 원본은 이번에는 정의 내린 이름이 뭐냐면 담당자인데 이때 중요한 점 등호 입력해서 담당자라고 하는 정의된 이름을 참조해라 라고 한다. 그래서 반드시 등호를 써주셔야 된다는 거 요거 아까 강조드렸고요. 그래서 확인 누르면 이렇게 또 뿅 하고 목록 버튼 나타나죠. 목록 버튼 눌러보면 네, 이번에도 하나 둘 세 개 들어왔고요. 참조해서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김사랑 하고 만약에 추가를 하면 검색 시트에서도 네, 목록 버튼을 눌러보면 김사랑 추가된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하시면은 조건 범위가 추가가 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도 잘 따라오셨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나중에 고급 필터를 하게 되면 원본이 범위가 늘어날 때도 있을 거예요. 뭐 행으로 데이터가 이렇게 추가가 될 수도 있고 열이 추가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얘도 범위를 늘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네, 수식에 가셔서 이름 정의로 우리가 정의를 내릴 건데 일단 이름은 원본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참조 대상에서 등호, 그리고 동적 범위니까 이제는 외우셨죠? OFFSET 함수, 괄호 열고 첫 번째는 시작점인데 이 표의 시작점은 어디냐면 A1셀이죠. 그리고 쉼표, 그 다음에 A1셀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맞으니까 밑으로 오른쪽으로 갈 필요 없이 0, 0, 그 다음에 쉼표. 그리고 네 번째 인수부터는 중요한 게 얼만큼 몇 개의 행을 추출할 것인가 인데 밑으로 추가가 계속 될 수도 있으니까, 즉 동적 범위를 참조해야 하니까 count A, count 함수를 넣으시고요. 괄호 열고 이때 어디까지냐면 A열을 선택을 해서 괄호를 닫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점 있어요. 아까랑은 다르게 빼기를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머리글도 우리가 나중에 데이터 범위에서 추출할 내용으로 쓸 거거든요. 그냥 원본 데이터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 머리글도 같이 포함을 할 거니까는 굳이 빼기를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쉼표 다섯 번째 인수인데요. 이번에는 아까와 다르게 추출하려고 하는 행이 하나만 있지 않고요. A열부터 H열까지 좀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여덟 칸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8을 써도 되지만 혹시라도 I열이나 그 이후의 열에 추가가 될 수가 있으니까 자, 셀의 개수를 세라. COUNTA 함수를 넣어주면 좀 더 좋겠죠. 그래서 범위는 1행에 있는 열의 개수만큼 세서 추출을 해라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괄호 닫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OFFSET 함수의 괄호로 하나를 더 닫아주는 거죠. 자, 요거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요. OFFSET 함수를 쓰고요. 원본 A1셀, 가장 첫 번째 셀을 기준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 그대로니까 두 번째, 세 번째는 0으로 채웠고요. 네 번째 인수부터는 행을 얼만큼 움직여서 추출할 것이냐, 행의 개수가 셀에 데이터 입력이 된 만큼 추가가 돼야 되니까 COUNTA 함수를 써서 A열의 개수만큼 머리글 포함해서 데이터로 칠 거니까 빼기 1 하지 않고 A열 전체를 선택을 했고요. 다섯 번째 인수도 마찬가지로 열의 개수만큼 데이터를 추출해줘라 해서 1행을 count A, count 함수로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여기 이름 상자에다가 원본이라고 하는 이름을 써볼게요. 엔터! 그랬더니 네, 전체가 다 선택이 됐죠. 근데 또 혹시라도 데이터가 추가가 여기 납품일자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22년 12월 31일 추가가 됐어요. 자, A열을 기준으로 우리가 아까 했기 때문에 B열에만 쓰게 되면은 34행을 추가하지 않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데이터는 납품일자를 당연히 쓸 거기 때문에 제가 A열에다가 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름 상자에다가 원본의 범위를 알기 위해서 원본 쓰고 엔터 누르면 네, 범위가 34행까지 이렇게 추가가 된 거 보실 수가 있죠. 자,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활용해서 고급 필터를 매크로로 자동화하는 파일을 다음 시간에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배웠던 내용들 일단 복습 꼭 하시는 거 중요하겠죠? 네, 오늘 수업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